주일 말씀 섬겨주신 여호사 목자님, 두기고 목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신앙과 삶의 본이 되어주시는 마리아, 그레이스, 윤희, 금심, 현숙 사모님들이 제 곁에 계신 것만으로도 무척 감사가 됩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꾸준히 말씀 공부를 올해는 가르칠 수 있었는데 마음밭이 좋고 들을 귀가 있고 착하고 성실한 지혜, 혜인, 예인 자매님을 가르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말씀을 준비하며 제게도 매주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요한복음을 이렇게 예습, 복습, 복습을 하면서 제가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토요일 전도 모임을 나갈 때 제가 속으로 현숙 사모님이 잘 나와야 하는데 생각하고 나갔는데 현숙 사모님도 현웅 목자가 잘 나와야 하는데 생각하고 나온다고 해서 참 많이 웃었습니다. 함께 전도할 분이 있어 감사하고 올해 캠퍼스에 나가 학생들에게 말을 붙이고 전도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전도가 사실 참으로 부담스러운 일인데 부담이기보다 점점 기쁨과 은혜로 다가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박아브라함 전 바나바 목자님이 직장 생활을 하며 바쁘고 지치고 힘들고 가슴 아픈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며 믿음으로 말씀을 섬겨주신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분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큰 상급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귀원 목자님이 제 옆에서 매주 영상 촬영으로 함께 섬겨주시고 건강 유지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귀원 목자님에게 강건한 체력과 믿음을 주셔서 올해는 말씀의 종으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올해 최지연 사모님과 사모님 세례와 지혜 자매님 입교식을 감사합니다. 최지연 사모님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받는 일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성탄 예배 선물 나누기에서는 최지연 사모님을 최종 위너로 선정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셨습니다. <laughs> 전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노골적이신가 해서 그래서 지연 사모님이 되게 하나님 많이 기다리셨나 보다 하는 생각도 들었고 대단하신 분인가 보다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한 사람이 예수님 영접하는 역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다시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작년에 어머니가 신유신염으로 병원에 몇 주간 입원하셨고 건강하게 치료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입원하신 어느 날 주말 기존에 있던 점심 약속을 취소하고 어머니를 뵈러 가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머니 건강 상태는 당시에 좋으셨습니다. 그러나 버스를 타러 내려가며 어머니께